네. 방구석 콘서트 혹시 들어본 적 있어요?
네. 방에서 볼 수 있는?
그렇죠. 방에서 하는 게 아니라 방에서 볼 수 있는 콘서트라 그래서 최근에 그 방탄소년단도 방방콘이라고 했었잖아요. 사람들이 서로 만나지 않고 콘서트도 보고 공연도 즐길 수 있게 하는 거거든요. 혹시 그리고 박물관 가는 거 좋아해요?
박물관이요? 네.
예, 뭐 국립중앙박물관도 우리 문체부에 있고 한데 그 박물관 안에 되게 좋은 게 많은데 이것들을 이제 찾아가서 보기 힘들면은 온라인으로 볼 수도 있게 그래서 온라인 박물관도 만들고, 그다음에 체육은 뭐가 있을까요? 집콕 운동. 집콕 운동 들어봤죠?
네. 네.
집콕 운동을 하는데 지금까지는 집콕 운동을 그냥 보고 따라하는 거였는데 그게 아니라 강훈이가 운동하는 거를 동작을 기계가 인식을 해가지고 어떻게 운동 잘하고 있다 못하고 있다 알려주는 비대면 스포츠 코칭이라는 것도 우리가 계획에 있어요. 태권도로 들어갈 거고 아니면은 뭐 PT라든지 그런 거 받는 거 있잖아요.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관광 분야도 있어야 되는데 실제로 거의 가지 않아도 초고화질로 이제 촬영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거를 실제로 간 것처럼 볼 수 있는 초고화질 컨텐츠를, 관광 콘텐츠를 만들어서 인터넷에 올리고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할 거예요. 예를 들어 뭐 경복궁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설악산 같은 우리나라 관광 명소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렇게 종합적으로 온라인 콘텐츠로 만들어서 비대면으로 즐길 수 있게 하려는 게 이제 내년에 문체부가 하려는 방구석 콘서트 비대면 문화 콘텐츠입니다. 네. <laughs> 두 번째 키워드는 국민문화 향유였는데 향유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어요?
아니요.
없죠. 아직까지는 들어보지 못했을 말일 것 같아요. 향유라는 말은 누리고 즐긴다는 거예요. 이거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네.
콘서트든 공연이든 관광이든 실제로 사람들이 가서 이거를 보고 즐겨야지 그때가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마치 강훈이가 찍은 영화를 사람들이 많이 봐주는 것처럼 문화 향유를 하려면은 불가피하게 드는 뭐 관람료라든가 아니면은 공연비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감당하기가 어려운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우리가 취약계층이라 그래요. 근데 이런 분들도 이 문화 향유를 할 수 있도록 우리 문체부에서 많은 지원을 해주고 있거든요. 첫 번째는 문화누리카드예요. 문화누리카드는 우리나라 사람이고 만 6세 이상이고 취약계층에 해당되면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1년에 한 번 이제 9만 원에서 10만 원 사이의 돈을 이제 지급을 해주는데 이거를 통해서 영화도 보고 공연도 보고 그 다음에 관광지에 가서 입장료를 쓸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뭐 경제 소득 이런 걸 관련 없이 문화를 향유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사업이에요. 혹시 운동하는 거 좋아해요?
네.
아, 운동하는 거 좋아하죠. 근데 운동이라는 게 한 번 하는 것도 좋지만 지속적으로 계속 해야지 좀 몸도 좋아지고 그다음 체력도 많이 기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문화누리 카드랑 별도로 청소년기 친구들한테는 초등학생하고 중학생하고 고등학생까지 해서 취약계층에 해당된다고 하는 친구들한테는 좀 운동을 길게 할 수 있게 지원해주는 또 사업이 있어요. 그게 스포츠 강좌 이용권이에요. 스포츠 강좌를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사업이다. 이 학생들한테 1년에 8개월까지 쭉 운동할 수 있게 이것도 지원을 많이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문화를 누리고 그 다음에 학생분들은 운동도 하면서 체력도 기르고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어요. 지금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재정 담당관에서 일하고 있으니까 돈을 많이 다루거든요. 그래서 오늘 특별한 걸 좀 준비를 했는데 보이시나요? 돈이다. 돈이에요. 사실 돈은 별로 특별하지 않죠. 한번 확인해 보겠어요. 뭐 세종대왕 님이 있고 그렇죠. 특별히 뭐 장치가 돼 있나요?
아니요.
장치 안 돼 있죠. 강훈이가 이거를 <laughs> 제가 이제 예산을 담당하고 있다 보니까 이걸로 특별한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제가 꼭 찾아볼게요.
혹시 이거를 이렇게 세로로 반 접어주시겠어요? 네, 잘 접었어요. 자, 강훈이가 확인하고 접은 이 지폐를 잡고 제가 자 이렇게 신호를 주게 되면은 지폐가 보여요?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한번 힘을 주게 되면 이렇게 지폐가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 간단한 이벤트였습니다. <laughs> 봤어요? <laughs> 저희 재정 담당관실에서는 예산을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지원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해가지고 많은 홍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도장 주세요. 눈 감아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디 찍을지 몰라요.
<laughs> 진짜 찍었어요?
네.
<laughs>
아니, 안 찍었어요, 안 찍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걸로 찍었어요. 이렇게.
아, 그렇죠. 받았습니다.
2021년에도 문화체육관광부에서 하는 사업들이 너무 기대가 돼요. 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네네.
네. <laughs>
많은 공무원분들을 만나서 정책 설명을 들었는데 다 너무 좋은 정책이었어요. 게임할 때도 너무 재밌었고 진짜 공책 정리할 때 진짜 너무 깔끔하게 잘 설명해 주셨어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